이력서에 이게 뭐 아무것도 없어갖고 내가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.
아,
앞으로 뭐 하고 싶어요?
네?
앞으로 하고 싶은 일, 꿈이나 목표.
아, 꿈이요? 어.
아, 예, 예. 뭐.
탈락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면접의 신 신쌤입니다. 방금 보신 것처럼 면접에서 예상치 못한 질문들이 튀어나왔을 때 정말 당황스러운 순간들이 좀 많으실 거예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
신쌤, 딱 저 같은데요? 저렇게 예상 못한 질문이 나왔을 때 눈동자만 굴리고 대답 못했던 적이 너무 많거든요.
네, 맞아요. 면접장에서 머리가 좀 하얘졌던 경험 한 번쯤 있으시죠? 모르는 질문 혹은 좀 당황스러운 질문, 개인적인 이런 질문들이 불쑥 나올 때 대부분 정말 좀 멘탈이 흔들리게 되거든요. 하지만 사실 이런 질문에도 분명한 의도가 있고 정답에 가까운 흐름이 있어요. 그리고 오늘 그럼 면접장에서 이런 질문들이 나왔을 때 어떻게 대응하면 되는지, 그리고 실제 면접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질문들의 숨은 의도와 답변 방법들을 말씀드려 볼게요. 보통 당황하는 질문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첫째, 진정성을 좀 파악하려는 질문. 둘째, 불확실성과 압박을 주는 질문. 셋째, 정보 비대칭 상황으로 당황스러운 질문입니다. 우선 첫 번째 유형부터 살펴볼게요. 다른 회사 어디 지원했나요? 혹은 입사 후 언제까지 다닐 건가요? 어디까지 승진하고 싶으세요? 이런 질문들 들어올 때 좀 많이 당황하시곤 합니다. 하나씩 살펴보자면, 다른 데 어디 지원했어요? 이 질문은 금방 퇴사할 사람은 아닌지 혹은 일관성이 있는 사람인지 확인하려는 의도입니다. 이런 질문들은 동일 산업군에서 몇 군데 더 지원하셨다고 솔직하게 말씀하시면 됩니다. 예를 들면, 네, 땡땡 업계에 관심이 많아서 유사한 기업 몇 군데를 함께 지원하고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이 회사는 땡땡 분야에서 차별화된 전략과 비전이 저와 가장 잘 맞는다고 느껴 1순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특히 제가 대학 시절 진행했던 프로젝트와 인턴 경험을 통해 길러온 역량을 가장 잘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이기도 하다고 판단했습니다. 그래서 어디든 가고 싶은 게 아니라 저희 경험과 방향성이 맞는 곳에 집중해 지원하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답하면 오히려 진정성과 집중도가 돋보일 수 있습니다. 아니 근데 솔직히 요즘에는 취업 자체가 너무너무 어렵고 다들 그 사실을 알기 때문에 이런 질문들 잘 하지도 않긴 하거든요. 그래서 막말로 여기만 써도 붙여줄 것도 아니잖아요. 취업 자체가 헬인 거 다 아는데 많이 썼다고 뭐라 하는 거 아니니까 다 솔직하게 좀 말씀하셔도 괜찮습니다. 다음으로 언제까지 다니실 거예요? 혹은 어디까지 승진하고 싶으신가요? 이런 질문의 의도는 포부와 각오를 확인하고 싶은 거예요. 구체적인 목표를 그리는 사람과 그냥 시켜주면 열심히 할 수 있다고 하는 사람은 엄청나게 큰 차이가 있거든요.
특정 직책을 언급하기보다는 직무적 포부를 언급하는 느낌으로 가보세요. 입사 후에 단기적인 적응을 넘어 장기적으로 회사와 함께 성장하는 전문가가 되고 싶습니다. 과거 땡땡 프로젝트와 인턴 경험을 통해 이 분야에 대한 깊이 있는 고민을 이어왔고, 이러한 역량을 바탕으로 회사의 전략을 실행시켜 나가는 믿고 맡길 수 있는 실무자로 인정받고 싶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요. 자, 두 번째 유형은 불확실성과 압박을 주는 질문들입니다. 공백기 때 뭐 하셨나요? 혹은 입사했는데 생각하셨던 것과 다르면 어떨 건가요? 이런 질문들 같은 건데요. 먼저 공백기가 있나요? 뭐 하셨나요? 이런 좀 질문의 의도는 그동안 진짜 뭘 했는지, 혹시 문제가 있는 사람은 아닌지 이런 걸 확인하고 싶은 거예요. 뭐 그냥 취준이 길어졌다면 이것도 그냥 솔직하게 말씀하셔도 됩니다. 뭐 사실 요즘에는 뭐 1, 2년 취업 재수하는 게 대다수고 취업 한 번에 하는 일 자체가 대단한 거거든요. 뭐 이거 가지고 사실 크게 뭐라 하지도 않습니다. 뭐 그럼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겠죠. 뭐 그전에는 왜 떨어졌냐고 생각하느냐, 뭐 이런 좀 질문들이 어떻게 좀 대답 못했다, 뭐 이럴 수도 있는데요. 그럼 약간의 좀 MSG를 쳐서 진정성을 좀 보여주시면 됩니다. 뭐 당시에는 취업 준비가 처음이었고 단순 취업 자체가 목표였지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몰랐다. 그래서 준비하는 과정도 뭐 진정성이 없었다. 근데 난 지금 다르다. 뭐 정말 간절하게 이걸 원한다. 뭐 이런 좀 느낌으로요. 좀 모범적인 답변으로는 이렇게 가실 수도 있겠죠. 네, 맞습니다. 다만 그 기간 동안 관련 공부를 하고 자격증을 준비했습니다. 결과적으로 이러한 역량을 높여 땡땡 직무에 더 적합한 인재로 성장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뭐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좀 채운 내용들을 말씀해 주시면 좋습니다. 그럼 만약에 뭐 교육이나 뭐 자격증 같은 것도 없고 진짜로 그냥 쉬었을 땐 어떻게 할까요? 마찬가지로 뭐 솔직하게 그 공백을 인정하고 개선 과정을 보여주시면 됩니다. 당시 저희 진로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했었고 실제로 방황도 많이 했던 시기였습니다. 그래서 동아리 활동이나 여행, 창업 등 다양한 경험을 했었는데 땡땡 과정에서 이 분야에 대한 확실한 목표의식을 갖게 되었고 이후부터는 필요한 부분들을 열심히 준비하고 이 자리까지 오게 되었습니다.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겠죠. 다음으로 입사를 했는데 생각했던 것과 다르면 어쩌실 건가요? 뭐 이 질문의 의도는 현실 적응력과 회피형 인재의 여부를 확인하는 거예요. 다들 뭐 아르바이트라든지 뭐 군 복무라든지 처음에는 뭐 힘들었다가도 결국엔 다 적응하고 이겨낸 경험이 있으시잖아요. 그런 경험들을 풀어주면서 적응을 좀 잘 하실 수 있다고 어필하시면 됩니다. 좀 더 구체적인 예를 들면 실제로 회사에 들어가면 기대와 다른 부분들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런 상황도 감안해서 준비해왔습니다. 예전에도 동아리나 인턴, 아르바이트 과정에서 예상과 다른 환경에서 시작했지만 팀원들과 피드백을 주고받으며 잘 적응해 나갔던 경험이 있습니다. 오히려 그런 경험들이 지금의 저를 만들었다고 생각하고 빠르게 적응하며 팀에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이렇게 답변하실 수 있습니다.
자, 세 번째 유형은 정보 비대칭 상황으로 당황스러운 질문들이에요. 우리 회사 뉴스 본 거 있으신가요? 아니면 업계의 트렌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우리 회사 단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? 아니면 우리 회사의 땡땡 사업에 대해서 아는 대로 다 말씀해 주세요. 이런 질문들이죠. 이런 질문들의 의도는 회사에 대해서 얼마나 조사했는지, 관심이 있는지를 좀 보고 싶어 하는 거거든요. 당연히 입사를 하고 싶다는 간절함이 있는 사람이라면 회사에 대해서 정말 열심히 좀 찾아봤겠죠. 뭐 그렇다고 해서 모든 걸 다 알 거라고 생각하고 질문을 하진 않아요. 뭐 심지어 앞에 있는 면접관들도 회사 전부를 다 알지는 못합니다. 모든 사업을 다 알 필요는 없으니까 지원한 직무에 관해서 좀 더 조사한 내용들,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이런 좀 개선 방향들을 좀 말씀해 보세요. 뭐 답변은 이런 식으로 갈 수 있겠죠. 뭐 회사의 ABC 사업 중에서 A 사업 서비스에 가장 큰 관심을 갖고 찾아보았습니다. 뭐 해당 서비스는 타 경쟁사와 비교했을 때 고객의 실질적인 니즈를 반영하는 서비스이며 산업 혁신을 도모하는 첫걸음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뭐 한편 단점까지는 아니지만 이런 부분들은 개선 여지가 있다고 느꼈습니다. 이렇게 말씀하시면 어느 정도 관심도나 분석력, 진정성 같은 거를 다 보여줄 수 있습니다. 요거는 하나의 또 꿀팁이 될 수 있는데, 만약에 홈페이지 같은 거나 뭐 아니면 뉴스 기사 봐도 잘 모르겠다 뭐 이러시면은 그 회사 주식 종토방도 한번 들어가 보세요. 거기 보면은 뭐 좋아요 수 제일 많은 글 같은 거 보면은 그 기업에 대해서 긍정적인 전망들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좀 보시면은 좀 시야가 넓어지실 수도 있습니다. 면접에서 머리가 하얘지는 질문 당황하지 마세요. 오늘 알려드린 질문 대응법만 기억해도 훨씬 자신감 있게 답하실 수 있거든요. 정리해드리면 첫째, 진정성을 좀 파악하는 질문에는 솔직하고 일관성 있게 답하세요. 둘째, 불확실성과 압박을 주는 질문에는 회피하지 말고 구체적인 경험과 개선 의지를 보여주세요. 마지막으로 정보 비대칭 질문에는 너무 완벽하게 알 필요는 없으니까 회사의 직무 관심도와 나만의 어떤 분석력, 인사이트를 잘 보여주시면 됩니다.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이어지는 내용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